야, 식전빵 나왔다. 아, 이것도 아, 힘이 안 들어가. 먹어보자. 어, 근데 빵, 빵이 어, 되게 부들부들. 어, 생각보다. 야, 근데 빵 맛있다, 야. 야, 빵 맛있는데?
뭐 안 바른 것 같은데 버터가 되게 많이 들어갔네. 버터랑 약간 마늘 냄새도 있고.
어. 버터, 마늘, 우유가 엄청 많이 들어갔다. 야, 근데 맛있다, 야.
시저 시저 드레싱 들어간.
아, 그래서 시저 피자야? 먹어볼까? 빵을 이거는 참 진입이거든?
진하다.
진해?
진하네요. 포크에 묻은 양념만 먹었는데 날치알을 시키고.
어. 음. 해산물의 향도 나는데 이게 크림 향이 절대 안 죽어. 크림 향이 엄청 강하네. 뭐라고 담백함이나 이런 게 어, 입안이 꽉 차는 맛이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치즈하고 그 사이사이에 있는 햄, 베이컨 이런 것들이 샐러드 드레싱하고 잘 어우러지고 씹었을 때 고소한 맛과 담백한 맛이 막 퍼져요. 그리고 이렇게 전쟁이 날 법한 이런 스파게티도 엄청 맛있고요. 아. 우리 감독님 어떠십니까, 맛이? 음, 눅눅하게. 음, 음.